학교는 민감한 지역이라 섣부른 행동은 삼가도록. 이야기는 들었겠지. 우리 늑대개팀은 이제부터 부사장님, 그리고 부사장님의 뜻을 전해주는 김가면 씨의 지시에 따른다. 그에 따라서 우정미양을 살해하거나 그녀의 기억을 소거하겠다는 계획은 전면 폐기됐다. 현재 김가면 씨가 특경대의 최민우 경감과 함께 다른 대책을 모색 중이다. 나도 잠시 뒤 회의에 참가할 예정이야. 구체적인 작전이 세워지면 너에게도 전달을 해주겠다.
그건 알겠는데 말이지. 그럼 저 녀석은 어떻게 되는 거지? 저 뱀 녀석 말이야.
만바는 홍시영 감시관에게 필요한 존재였다. 그녀의 계획이 무산된 지금 만바는 그저 저 차원종 포로에 불과해. 아마도 조만간 처분될 확률이 높다. 그때는 네가 나서게 되겠지. 왜 그러지? 저 차원종에게 정이라도 들었나?
헛소리 집어치워! 싸울 거라면 저 녀석의 상처가 다 회복된 뒤에 싸우고 싶었을 뿐이야. 다친 녀석이랑 싸우는 건 재미 하나도 없으니까.
너의 의향은 아무래도 상관없다. 넌 그저 지시에 따르기만 하면 된다.
그러시겠지.
그럼 다음 지시를 전달하겠다. 나와 김가면 씨 그리고 최민우 경감이 퍼펫 마스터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을 세울 것이다. 그때까지 너는 특경대 대원들과 함께 성수대교 방면을 지키도록 해라. 그럼 처리를 시작해라. 지켜보고 있겠다.